갑자기 한 통의 연락이 와요. 바다에 있는 배에서 사람 한 명이 위독하다. 호흡이랑 맥박이 없는 상태로 도착을 했더라고요. 어떻게 된 일인가요? 하고 물어봤더니 오늘 뭐 하나요? 음,
군대 어떻게 다녔는지 이런 것도 여쭤보고 싶어서.
군대. 의대를 가면 기본적으로 졸업할 때까지 병무청에서 연락이 안 와요. 아예. 졸업을 하는 그때 아마 공고가 내려옵니다. 원칙적으로는 바로 이제 군대에 가야 되는데, 이제 보통은 인턴을 지원을 해서 레지던트까지 과정을 다 끝내서 전문의를 끝내고 가니까 의무사관 후보생 들어가는 서류를 작성을 해요. 그걸 이제 써야만 인턴을 지원을 할 수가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쓰, 쓰고 인턴을 가게 돼요. 그렇게 인턴 전공의 하고 전문의 다 딴 다음에 갑자기 또 군대에 가서 삼 년 동안 이렇게 너무 끊겼다 가는 게 싫어가지고 먼저 해결을 좀 하고 싶어서 의무사관 후보생의 서류를 안 썼어요. 안 쓰면 바로 이제 공중보건의로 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선택권이 없어요. 공중보건의사는 대체 복무기 때문에 신분 자체가 일을 할 때는 민간인인 상태에 속하는 신분이고 사회복무요원, 예, 그것과 거의 같은 거라 보면 돼요. 사 주 동안 기초군사훈련을 받고 나서 어느 지역에 지원할지를 먼저 결정을 하는데, 경기도, 충청도, 뭐 경상도, 강원도, 제주도까지 해서 그 외에는 이제 교도소에 가서 일하는 공중보건의사, 이렇게 한 여섯 가지 선택권이 있는데, 일지망에서 근데 떨어지면 그냥 마음대로 랜덤 배치라고 거의 보면 돼요. 근데 이지망이 의미가 있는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 교정시설, 그 보건복지부 소속 한 가지가 있고, 나머지 이지망이 의미가 있는 게 인천이에요. 경기도 말고 인천이 따로 있는데, 인천 그럼 되게 좋잖아요. 경기도랑 거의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인천은 저기 섬들이에요. 아무도 이제 가고 싶지 않아 하는 섬들. 그 중에서도 서해 오 도에 갈 확률이 매우 높은 자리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일지망을 당연히 경기도로 가고 싶었기 때문에 경기도를 썼죠. 당연히 안 됐지. 로또를 차라리 샀지. 그래서 이지망을 저는 인천을 썼어요. 저는 그냥 어, 섬 생활이 어떤지 궁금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나쁘지 않지 뭐, 섬에도 한번 가봐야지 하면서 섬, 어, 아, 왜 그랬었지? 근데 저랑 비슷한 생각을 했던 분들이 그나마 좀 있기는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기억이 맞다면 한 쉰여섯 명이 아마 모였던 것 같아요. 그분들이 이제 모여서 갈 섬을 정해요.
네가 가라.
진짜 추첨을 했어요. 이렇게. 거기에 이제 어떤 섬 이렇게 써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숫자만 써 있어요. 일부터 오십육까지 써 있는 거예요. 그냥 쉰여섯 명이라고 했었잖아요. 형광등이 내가 먼저 이렇게 비춰봤거든. 오랑 육. <laughs> 무슨 조합을 해도 <laughs> 무슨 조합을 해도 이미 끝난 거야. 오랑 육이니까. 그 전해 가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연평도 포격 사건이 있었어요. 다들 연평도는 가지 말자 이거였어요. 그래도 나는 희망을 가졌지. 내가 비록 오십육 번이지만 누군가는 뭔가 사명감을 가지고 나 대신 갈 사람이 있을 수 있다. 그냥 가만히 실판만 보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예상대로 딱 마지막에 연평도 딱 남더라고. 새벽에 와야 된다 하더라고요. 아침에 가기가 너무 시간이 좀 빠듯할 것 같고 초행길이다 보니까 좀 잘 모를 것 같아서 연안부두에 있는 모텔에서 저녁에 잠을 자야겠다 생각을 했었어요. 밤에 느지막이 가서 이제 잤죠. 아, 옆방이 너무 시끄러워. 여러 명이서 막 소리를 질러요, 계속. 내일 나 지금 섬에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화가 나. 그래서 잠도 못 자겠고. 그래서 이렇게 귀 기울여 들어보니까 조선족 말이랑 중국어가 섞여서 들려요.
내 눈 줄 아니?
안에서. 도박판인 것 같아요, 도박판. 그러니까 모텔 특실에서 <laughs> 도박이 벌어지고 있는데 와, 난 너무 무서운 거야. 그 갑자기 급 차분해지면서 뭐 그래 잠 안 자면 어때? 이러면서 이제 누, 누워 있었어요, 그냥. 그래서 되게 늦게까지 하더라고. 그 소리 다 듣고 이제 일어나서 섬에 갔어요. 공중보건의사가 네 분이 계신데 그 중에 이제 한 분만 저한테 인계해주기 위해 남아있는 상황이었고 나머지는 다 떠났고, 그 한 분의 표정이 굉장히 밝았어요. <laughs> 입에 뭐 거의 함박 웃음이 지으며 나를 반겨줘서 이제 섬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다 듣고, 그때 상황이 이제 요약을 하자면 폭격 직후로 진료실 벽이 없어요. 이게 폭격이 진짜 그 벽에다 맞았거든요. 거기서 더 이상 진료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경로당을 개조를 해서 임시 진료실을 만들어 놓은 상태였고, 원래는 보건지소 이 층이 공중보건의들이 이제 묵는 숙소인데 방인데 그 방도 이제 다 부서져서 쓸 수가 없, 없기 때문에 이제 펜션 하나를 계약을 해서 묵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대피했던 주민들도 다 돌아와 있고 복구 인력까지 들어와 있는 상황이라서 공사가 워낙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외상 환자가 많다. 실제로 진짜 많았었고, 이제 공사 인부들도 다치면 이제 다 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의료시설이 연평보건지소 그게 하나가 유일한 의료기관이에요. 일단 부담이 엄청나죠. 뭐 학교 졸업하자마자 갔으니까 사실 부담이 엄청 컸었던 상황이에요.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을 때 일이에요. 갑자기 한 통의 연락이 와요. 바다에 있는 배에서 사람 한 명이 위독하다. 그래서 지금 들어가고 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다. 중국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중국 사람? 와, 난 너무 무서운 거야. 그때는 얼마 전에 폭격이 일어나셔서 남한도 거기 근처에 오려고 안 그랬고 북한도 잘 안 내려왔거든요. 거기에 중국 어선들이 불법으로 많이 와서 어업을 했었어요. 그 어선 중에 위독한 사람이 발생한 거예요. 뭐 도착을 하자마자 근데 바로 보건지소 오지는 않았어요. 해병대 쪽에서 먼저 컨택을 해서 봤더니 호흡이랑 맥박이 없는 상태로 도착을 했더라고요. 군 의무실에서 그분을 씨피알을 해서 심장은 뛰게 만들어 놓고 일일구 타고 이제 이분이 온 거예요. 어떻게 된 일인가요? 하고 물어봤더니 이 사람들이 낚시를 하다가 복어를 잡은 거야. 근데 이거 요리를 해 먹어야 되니까 자격증이 없는 분이 복어 요리를 해서 탕을 끓였어. 먹다 보면 알 같은 게 있거든. 뭐 그러니까 알집 같은 거. 몸에 좋아 보이잖아요, 누가 봐도. 그래서 제일 높은 선장한테 이거 맛있는 것 같으니까 먹으라고 해서 선장이 먹어서 선장만 넘어간 거예요. 근육을 움직이게 하는 신경이 물질을 뿜어내면 이제 근육이 그걸 받아서 움직이는 이렇게 하는데, 복어독은 대표적으로 전달 물질을 차단하거든요. 근육을 이완시켜버려요. 심하면 호흡 부전이 일어나요. 모든 근육을 못 써버리면 우리가 숨도 못 쉬잖아요. 만약에 병원에서 그런 사람이 일찍 왔다 그러면 바로 기관 삽관을 해서 숨만 쉬게 하면은 독소 빠져나가고 나면 살거든요. 큰일은 안 나는데 이건 거의 저기 오다가 이미 거의 한 시간 가까이 호흡을 안 한 상태로 왔으니까, 이제 원인은 다 들었으니까 할 수 있는 거는 앰부 짜주고 에피네프린을 주는 것밖에 없었어요. 심폐소생술 상황에서 심장을 이제 뛰게 만드는 약인데 이 약효가 짧아요. 이, 삼 분? 밖에 안 가요, 이게. 사실 근데 더 할 방법이 없어요. 이미 뇌사 상태가 거의 확실시 되거든요. 그런데도 눈앞에서 뛰고 있는 심장을 멈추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 섬에 에피네프린이 몇 개나 있겠어요. 있는 거 다 썼어. <laughs> 자연스럽게 이제 심장이 멈추고 처음 해봤죠. 거기서 처음 해봤어요. 사망하셨습니다. 해경한테 인계를 했고, 해경배가 시신을 가지고 공해상에 가서 중국 공안한테 다시 넘기고, 그러고 나면 이제 자기들 할 일이 끝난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게 학생 끝내고 자격증 따자마자 가서 벌어진 일이니까 나한테는 엄청 충격적이었죠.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거의 들어오자마자 한 달 안에 일어났던 일 같아요. 연평도 뭐, 뭐가 유명해요? 꽃게가 유명하잖아. 꽃게잡이 이제 어선들이 그때 굉장히 많이 있어서 로라의 팔이 딸려 들어갔다라는 전화가 또 와요. 전화로 올리는 일이 별로 없어요. 보건지소에 전화로 뭐가 오겠어? 그냥 아프면 직접 오지. 전화가 왔다 이러면 대부분은 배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저 멀리 배에서 일어난 일이라서 꽃게잡이가 한창인 그 이제 봄철에 로라의 팔이 딸려 들어갔다라는 전화가 또 와요. 그물을 막 말아 올리는 롤러가 있어요. 롤러 기계로 하잖아요. 쫙 감아 올리는데 어느 정도냐 했더니 많이 말려 들어간 것 같다 이렇게 얘기가 들어서, 그래서 우리가 준비 처음에 세수대야도 아니고 거의 이렇게 바가지로 준비했던 것 같아요. 일단 오염도가 상당히 심할 거고 출혈량도 많을 거다라고 예상을 해서 오자마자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깨끗한 물로 어쨌든 거기를 막 씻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피가 많이 나면 어떡하지 하면서 수액 같은 것도 준비 많이 해놓고 이렇게 기다렸던 것 같은데, 막상 이제 일일구 타고 환자분이 오셨는데 그냥 팔이 몇 바퀴가 이렇게 돌려 있는 상황으로 와가지고 동맥이 다 막혀서 예상하던 것만큼 피가 나지는 않고 일일구 헬기 타고 갔던 것 같아요. 부목에다가 고정을 해서 가는데 너무 아파하더라고요. 너무 아파하고 헬기 자체가 워낙 이게 진동이 크다 보니까 어떻게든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같이 받쳐드렸죠. 이렇게. 사람이 들고라도 있으면 조금이라도 서스펜션이 되니까. 그분은 나중에 이제 다시 섬에 돌아오셨었는데 절단하긴 했었어요. 헬기 타고 출동하는 건 대부분 아까 말했듯이 팔절단이나 뇌졸중, 심근경색 이런 촉각을 다투는 이제 질환들이고, 진단을 하고 진짜 이제 위급하다라고 해서 전화를 딱 하잖아요. 협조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만큼 좀 의료 취약 지역이긴 했던 것 같아요. 무슨 일이 벌어지면 그러니까 소방, 해경, 군인 가능한 거 다 뭐 누가 되냐 이렇게 물어봐서 되는데 협조를 무조건 구하는 거기 때문에 와서 진단하는 데까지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사실 진단이 돼도 나가는 데까지 시간이 더 걸리다 보니까 빨리 와서 태워서 빨리 가기만 하면 사실 괜찮은데 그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고, 기상이 안 좋으면 헬기가 못 떠요. 아예 뜨지 못하니까 기상이 안 좋은데 무리하게 떴을 때 이분들도 사실 목숨 걸고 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도 강하게 요구할 수가 없는 부분도 있고, 근데 진짜 환자가 위급하면 어떻게든 부여잡고 얘기를 해야 돼요. 배라도 가야 된다 이거는.
막 비바람 불고 있는데 배 타고 가야 되거든요. 아무도 배 안 타는 그, 그 날씨에 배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러다 나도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무서워가지고. 그래요. 너무 충격적인 얘기만 했으니까 조금 소소한 일들 얘기 좀 해보자. 섬의 유일한 의료기관이다 보니까 낮에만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항상 전화를 받아요. 진짜 응급한 일이 발생할까 봐 전화를 받는 건데 새벽에 전화를 받아서 했는데 자기 숨이 잘 안 쉬어진대. 어 근데 이거를 응급이냐 아니냐 따지면 응급인 것 같아요. 약간 우리 아나필락시스 중에도 숨 잘 안 쉬어질 수 있어요. 기도가 수축하면서. 아나필락시스면 에피네프린 빨리 놔줘야 되는 응급 상황이고, 빨리 오라고 했죠. 빨리 오라고 했더니 와서 봤더니 감기 때문에 코가 막혀서 숨이 안 쉬어진대. 그걸 그걸 열한 시인가 열두 시에 전화 받은 거예요. 오라고 해서 왔으니까 약은 줬어요. 약은 줬는데 아 이런 일로 이런 일로 밤에 전화 주시면 저희가 너무 힘들, 힘듭니다. 여기 사진 중에 좀 하나 있지 않나요? 힘든 상황입니다. 정규 시간에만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정말 간절하게 썼던 거예요. 그 사건 이후에 내가 붙였던 것 같아요. 나밖에 없을 때는 나, 유일한 의료 자원인데 누군가가 새벽에 그렇게 전화를 해서 깨우면은 진짜 정작 다른 또 전화에 전화를 못 받을 수도 있고.
동물을 치료해봤거나 그런 경험.
아, 동물, 모든 동물 다 치료해요. 개가 아프다가 제일 많지. 연평도의 개들은 아무도 줄에 묶여있는 개가 거의 없어요. 다 자유롭게 이제 풀어져 있는데 도로에 신호가 없어. 신호가 있을 만한 그게 아니거든요. 강아지도 자유롭고 차들도 좀 자유로운 편이니까 차 사고가 되게 많아요. 수의사도 없어요. 어, 수의사는 근데 공중보건의가 없나? 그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정든 강아지가 아프면 어디든 와야 되는데 병원이 없으니까 강아지를 데리고 와요. 근데 사실은 배운 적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포유류가 아프면 걸리는 병들은 비슷한데 약을 줄 수는 없지만 외상은 우리가 도와줄 수 있거든요. 다리 쫄뚝거리면 이제 다리를 다쳤나 이제 확인을 해줘야 되니까 엑스레이 찍어서 몇 부러졌는지 봐주고 이런 거 많이 했었어요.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무료로 그냥 해줬던 것 같아요. 엑스레이 하니까 또 생각이 나는데, 내가 영상의학과 의사니까 지금은 이제 엑스레이를 찍으면 디지털로 볼 수가 있는데, 이제 보건지소에 딱 가서 봤더니 필름 인화하는 거 있잖아요. 암실에 들어가서 약통에다가 찍은 다음에 현상을 하는 거예요. 암실이 이렇게 있으면 안 보이잖아요, 깜깜해서. 보통은 빨간색 무슨 불을 켜잖아요. 예, 적외선 불을 켜거든요. 적외선 불이 나갔어. <laughs> 언제 나간지도 모르겠어요. 안 보이니까 이걸 현상을 하기 위해서는 문을 딱 열고 내 머릿속에 이렇게 구조를 파악한 다음에 딱 문을 딱 닫으면 이제 아무것도 안 보여요. <laughs> 그 상황에 내가 그렸던 그 쓰리디 이미지를 상상을 해서 나의 기억에 따라서 이걸 열고 필름을 건져서 그 통의 위치에 일 번에 담그고 몇 분 기다려야 되는 게 있거든요. 이 번에 담그고 나면 이제 가시광선 쐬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문 열고 나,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옛날엔 그렇게 다 했었는데 보건지소는 아직까지 그런 게 남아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영상의학과 지원하게 된 어떤 계기가 된 것 같기도 해요. 직접 촬영하고 현상하고 이런 거 했던 거가 기억에 많이 남아서 나중에 이제 영상의학과 돼서 보니까 잘 찍긴 했더라고. 그때 진짜 잘 찍혀서 이렇게 올렸던 게 너무 기억에 남네요. 먹을 거 이야기 좀 해보려고 그래요. 이 사진 <laughs> 봤어요? 진미장 중화요리 사진? 뭐가 이상해요? 진미장 중화요리 집이. <laughs> 연평도는 일단 기본적으로 가면 식당을 사실 골라갈 필요가 없어요. 어느 집에 가건 간에 그냥 먹고 싶은 메뉴 얘기하면 돼요. 중국집에 가서 치킨 먹고 싶으면 치킨 돼요? 된대. 피자 돼요? 된대. <laughs> <laughs> 뭐든 다 돼. 기본적으로 그냥 여기가 <clears throat> 너무 작은 섬이다 보니까 레시피를 공유하는지 어디서 가져온지 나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메뉴판에 있건 없건 일단 물어보면 다 돼. 가격은 뭐 적당히 알아서 받으시니까. 우리 가게 그런 거 없어요 라는 말을 아예 안 하세요. 이제 적극적인 집들은 이렇게 써놔요. 이제 자기 집은 중화요리집이지만 치킨도 되고 족발도 되고 삼겹살도 된다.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음식도 굉장히 푸짐하게 다 주셨고, 나름 또 여행객들이 와요. 꽃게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장, 뭐 게장 같은 거 먹으러 많이 오고, 나는 여기 살다 보니까 괜찮았었는데 처음 들어온 외지인이 게장을 먹으면 무조건 배탈이 나. 다들 게장을 먹고 배탈이 다 나서 보건지소로 다 오게 돼 있어. <laughs> 똥지랄이라고 하거든. 똥지랄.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 그 할머니들이 하는 말이야. 똥지랄 철이 오면은 우리 보건지소는 아침마다 일어나서 하는 일이 있어. 그 패키지를 만들어요. 그 배탈약 패키지. 미리 안 만들어 놓으면 이, 이 수요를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어. 그래서 미리 막 만들어 놓고 이 섬 주민이 아닌 초면인 분들이 <laughs> 아침부터 오면은 다 배탈 나셨죠? 하면 다 배탈이라서. 그래서 그 똥지랄 철이 또 기억이 남네. 먹을 거 얘기하니까. 지금까지 이야기, 내 인생에서 이제 의사를 처음으로 자격증을 따고 처음으로 의사 생활을 했던 일 년인데, 그게 하필이면 또 연평도 섬이었었기 때문에 그 섬에서 있었던 일이 또 워낙 지금까지도 한 번도 저도 경험해보지 않은 일들이 많아서 그거를 이제 적응해 나가는 그 과정 동안 의사로서 아니면 또 한 사람의 사람으로서도 앞으로 그 이후에 펼쳐질 인생에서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웬만한 일이 있어도 거기서 일 년에서 있었던 일보다 다 별거 아니에요. 웬만한 외상을 봐도 크게 놀라지 않고, 범죄와 연관된 상황을 봐도 크게 놀랍지 않았고, 굉장히 많이 성장한 기분이 들었어요. 사실 지금까지 이야기 말고도 더 많아서 <laughs> 아, 이게 아 재밌구나, 재밌는 이야기구나, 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이야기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 또 더 해보죠 뭐. 진료실 벽이 없어요. 이게 폭격이 진짜 그 벽에다 맞았거든요. 보건지소 이용의 거의 대부분은 그 노인분들이요. 하필이면 근데 경로당에서 이거를 임시 진료실을 만들어 놨더니 이게 이용, 이용률이 어마어마해요. 그때는 거의 하루에 거의 백 명 그냥 다 접수하는 거예요. 오면 다 접수해요. 그 어제 봤던 할머니 또 보고 또 보고 맨날 보는 거예요. 이제 물어보지도 않아. 그냥 뭐 그냥 잘 지내셨어요? 뭐 오늘은 뭐, 뭐 드릴까요? 이러면은 그냥 뭐 맨날 똑같은 얘기예요. 여기가 아프고 여기가 아프고.